더샵 판례민법 공인중개사 민법 객관식 판례 특강입니다. 판례의 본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부투칠성 Kim Hwa Hyun쌤입니다. 국내 최초, 국내 유일한 민법 객관식 판례 특강 더샵 판례민법을 진행하겠습니다. 더샵 판례민법 특강은 제일 강부터 제사십 강까지 이미 다 종료했습니다. 이 사십 강을 반복 학습하시면 판례 고득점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제백이십일 강에서는 최근 공유사 시험에 출제된 중요 판례를 다시 리뷰하는 과정을 진행하겠습니다. 더샵 판례집을 구입하실 분은 다음 상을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꾹 누르시면 바로 합격합니다. 이 시간에는 제삼자를 위한 계약에서 제삼자의 지위를 공부하겠습니다. 자, 제삼자를 위한 계약은 만약에 요약자가 갑이고 낙약자가 을이라면 요약자, 낙약자, 갑과 을이 계약을 했습니다. 그럼 제삼자 수익자는 계약 당사자 아닙니다. 따라서 제삼자는 계약을 해지하거나 취소할 수 없습니다. 해지 취소는 갑과 을이 합니다. 따라서 해지 못하기 때문에 해지 효과인 원상회복 의무도 없고 원상회복 청구권도 없습니다. 다음 취소 못하죠. 그래서 취소 효과인 부당이득 반환 의무도 없습니다. 예를 들어 아래 그림에서 갑이 요약자, 을이 낙약자, 병이 제삼자 수익자입니다. 근데 우리 병에게 동그라미 일 번 먼저 삼억을 지급했어요. 그럼 병은 삼억을 받았잖아요. 그리고 나서 매매계약이 무효 취소 해지가 됩니다. 그럼 우리는 다시 삼억을 받아야겠죠. 네, 병. 병은 삼억을 받았더라도 그 받은 삼억을 부당이득 반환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을은 병에게 삼억을 청구할 수 없고 갑에게 청구합니다. 그러니까 을은 계약은 갑과 있죠. 요약자 갑, 계약도 갑, 원상회복도 갑, 갑입니다. 병에게 자기가 준 삼억 달라고 반환 청구할 수 없습니다. 다음 제삼자 수익자는 수익의 사피시아 후 낙약자에게 이행 청구할 수 있고 을이 돈 안 줍니다. 그럼 제삼자는 손해가 생기니까 제삼자는 을에게 손해배상은 청구할 수 있습니다. 다음 제삼자는 계약 속에 포함된 자죠. 이 계약, 계약에서 제삼자를 위한 계약이라 이 계약이 없어지면 제삼자도 없어집니다. 따라서 이 제삼자 수익자는 민법 전체에서 보호되는 삼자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즉 예를 들어서 비통착사강 선의 삼자 보호 안됩니다. 해제의 삼자 등 민법 전체에서 제삼자 보호되지 않습니다. 이 제삼자 의지 이 세 개를 잘 숙지하세요.
더샵 판례지 백삼십 페이지입니다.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문제 보세요. 갑은 자기 소유주택을 을에게 매도한 계약을 체결하면서 대금은 을이 병에게 지급하기라는 제삼자를 위한 계약을 체결하였다. 밑에 파란색 박스 이 번, 삼 번, 사 번을 보겠습니다. 이 번 병이 을에게 매매대금 지급을 청구했는데 을이 이를 지급하지 않으면 병은 매매계약을 병이 해지할 수 없죠. 그리고 해지로 인한 원상회복 청구권도 행사할 수 없다. 병은 이런 거 없다 그랬죠. 삼 번 을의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갑이 매매계약을 해지한 경우 병은 을에게 자기가 입은 손해배상은 청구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사 번 을이 병에게 매매대금 지급했는데 그 후 계약이 해지된 경우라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을은 병에게 계약 해지에 따른 기한, 원상회복 청구 또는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없습니다. 을은 갑에게 돈을 받으라 했죠. 그래서 이, 삼, 사 다 틀렸네요. 자, 그럼 중요 기출질문을 확인하겠습니다. 일 번 수익자 제삼자는 계약 해지를 원인으로 한 원상회복 청구권 없습니다. 이 번 수익자는 요약자의 제한행위 능력을 이유로 계약을 취소할 수는 없다. 삼 번 제삼자는 채무자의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직접 계약 해지할 수 없다 그랬죠? 다 갑과 을이합니다. 사 번 이제 이하 을이 다 낙약자고 병이 다 수익자입니다. 그럼 우리 병에게 매매대금 지급했는데 그 후 계약이 해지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을은 병에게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없습니다. 계약도 요약자 갑, 원상회복도 요약자 갑, 갑에게 청구하라 그랬죠. 오 번 병 수익자는 을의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갑과 을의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 없습니다. 육 번 갑과 을의 매매계약이 적법하게 취소된 경우 그럼 병은 보호 안 되죠? 병 권리 소멸합니다. 병의 급부 청구권 소멸합니다. 칠 번 병이 대금 수령하였으나 매매계약이 무효인 것으로 판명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을은 병에게 대금 반환 청구할 수 없습니다. 갑에게 청구하라 그랬죠? 팔 번 갑과 을 간 계약이 해지된 경우 을은 병에게 급부한 것이 있네요. 있더라도 병을 상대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할 수 없습니다. 구 번 병이 수익을 삽시한 후 갑의 을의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계약을 해지한, 해지하면 그 다음 주어가 병으로 바뀌었죠. 병은 을에게 채무불이행으로 자기가 입은 손해배상은 청구할 수 있다 그랬습니다. 십 번 갑과 을 간의 계약이 갑의 착오, 착오로 취소된 경우 병 제삼자 보호 안 돼요. 병은 착오 취소로서 대항할 수 없는 제삼자 범위에 속하지 않습니다. 이 수익자는 민법 전체에서 제삼자 보호되지 않습니다.
칠 번 갑이 을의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계약을 해지한 경우 병, 병은 을에게 손해배상은 청구할 수 있다 그랬죠. 십이 번 갑이 소유권 이전 등기를 지체한 경우 갑이 을에게 지체했죠. 그럼 을은 병에게 돈을 안 주는 거죠. 을은 병에 대한 대금 지급 거절할 수 있습니다. 십삼 번 을이 갑의 채무불이행을 이유로 계약을 해지한 경우 을은 이미 지급한 대금 반환을 병에게 청구할 수 없다 그랬죠. 갑에게 청구하라 그랬습니다. 이 시간에는 제삼자를 위한 계약에서 제삼자 수익자 지위를 공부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